부활절을 맞아 4월 28일까지 진행하는 그린빌 Easter egg hunt. 어떻게 하는지 같이 알아보도록 합시다. 먼저 게임을 접속하면 Easter egg hunt가 진행된다는 알림이 뜨는데요. 이제 우리는 총 5곳에서 차량을 수령해 egg를 배달해야 합니다. 먼저 dealership 뒤쪽에 위치한 쓰레기통 쪽으로 가보면 이렇게 차량을 수령할 수 있는 공간이 보입니다. 상호작용을 하여 차를 수령한 후 탑승하면 사하라 배달 임무처럼 egg를 배달해야 하는 위치가 뜨는데요. 각 위치는 배달해야 하는 집의 우체통으로 해당 우체통에 도착하여 상호작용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배달이 모두 끝난다면 차량은 토끼한테 가져다 줘야 합니다. 위치는 해당 차량에 대한 배달이 모두 끝나면 뜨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차를 가져다 주면 첫 번째 배달이 끝나게 됩니다. 앞으로 남은 4개의 배달도 동일하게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대신에 차량을 수령하는 위치는 달라지는데요. 첫 번째 위치는 dealership 뒤쪽 쓰레기통, 두 번째 위치는 공항 뒤쪽, 세 번째 위치는 다운타운 호턴 주차장 구석진 곳, 네 번째 위치는 다운타운 호턴 가는 길 옆에 있는 농장 옆 헛간, 마지막 위치는 spawn 지점 옆 캠핑장 정상입니다. 이렇게 배달을 전부 끝내고 차를 가져다 주면 20만원과 함께 웨스턴사의 Easter egg 트럭을 얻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이벤트를 진행하는 도중 주의해야 할 사항들입니다. 1. 배달 위치 파악하고 내 차 spawn에서 배달하지 않기. 사하라 배달 임무처럼 수령한 차량을 계속 spawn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미션 차량은 배달 후 반드시 전달되어야 다음 배달이 가능해지므로 수령한 차량을 계속 이용해주세요. 2. 미션 차량 전송시키지 않기. 앞과 동일한 이유입니다. 차가 물에 빠지거나 나무에 껴도 차를 다시 spawn할 수가 없습니다. 만약 차를 이용하지 못하게 된다면 해당 배달부터 다시 시작해야 하므로 이 점 주의하시고 배달하시기 바랍니다. 한 가지 팁은 차량에서 내리지 않고도 배달이 된다는 것입니다. 내리기 귀찮으신 분들은 이렇게 진행하셔도 좋을 듯 합니다. 그럼 다들 즐거운 배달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바이.